볼트 헌터, 이쪽이야. 만나서 영광이군. 타이폰 더 리오님께서 기다리고 계셔. 들어와. 난 타이폰님의 일 등 집사 그라우스야. 타이폰님께서 나에게 당신을 맞이하라고 하신 건 내 동료가 나보다 모든 면에서 열등하기 때문이야. 어쨌든 환영해.
별로 환영하는 것 같지 않은데?
업무를 재개해야지.
이봐 볼트 헌터, 난 스페로우야. 당신에게 이곳을 구경시켜주라는 타이폰님의 부탁을 받았지.
스페로우 제정신이야? 타이폰님은 우주가 위험하다고 했단 말이야. 지금 관광할 시간이 어디 있어?
꺼져 그라우스, 놀아보자고. 참고로 내부 장식은 내 작품이야. 아름답지 않아?
왜 이렇게 오래 걸린 건가? 우린 우주를 구해야 하네. 왜? 내가 너무 잘생겨서 놀란 건가? 어쨌든 와줘서 반갑네. 고생 많았어. 자, 힘든 길을 온 보람이 있어야겠지?
난 그 총이 가지고 싶어.
이건 이리듐으로 작동한다네. 그러니까 이리듐만 구해오면 총은 흔쾌히 만들어주겠네. 하지만 지금은 보여줄 게 있네. 이쪽이야. 로봇들, 난 볼트 헌터를 기계로 데려가겠어. 멜리완이든 뭐든 누구도 안에 들여서는 안 돼.
우리의 가치를 증명할 기회가 찾아왔다.
무슨 상관이야. 어차피 우주의 종말이 찾아왔는걸.
말년에 이 레이저 채찍이 큰 도움이 되었다네. 채찍과 레이저 조합인데 나쁠 수가 없지 않은가? 이제 자네들 판도라가 바로 볼트라는 사실을 알았겠지. 이리디아는 판도라를 위대한 볼트라고 불렀어. 아주 오래전 이리디아는 디스트로이어라는 차원 괴물을 볼트에 가뒀지. 쉽지 않았겠지만 어쨌든 성공했어. 이리디아는 괴물을 가두기 위해 문명 전체를 희생했지. 하지만 그들은 아주 똑똑한 외계인이었어. 어떤 미친놈이 디스트로이어를 풀어줄 경우를 대비하여 대안까지 준비해 놓았어.
그런 일이 생긴다면 괴물의 이름이 디스트로이어인 데에는 이유가 있다네. 문 뒤에 있는 건 고대 이리디안 Astrokinetic Bolt Powered Phase Engine인가 뭔가야. 난 그냥 기계라고 부른다네. 꽤 쓸만해 보이지? 색상은 또 어떻고? 이건 디스트로이어를 처음 가둘 때 사용되었던 기계일세. 물론 또 사용하는 것도 가능하지. 하지만 기계에 탑승하려면 볼트 열쇠가 필요해. 자네는 이미 세 개를 가지고 있지?
당연하지.
에덴 식스는 낙원이 아니라네. 프로메테아, 내가 처음으로 볼트를 찾은 곳이었지. 내가 마지막 열쇠의 위치를 알고 있네. 조심해야 하겠지만 자네라면 충분히 해낼 수 있을 걸세. 자네는 나와 같은 볼트 헌터니까. 자, 공짜로 주는 걸세. 앞으로 필요할 거야. 멜리완이 우리와 볼트 사이에 많은 기지를 세웠어. 이래서 네크로타페오를 숨기려 했던 거야. 하지만 발각된 것 같군. 자네가 마지막 열쇠를 손에 넣어야 해. 볼트 근처에 숨겨놓았네. 볼트로 연결된 다리가 있으니 가보게. 멜리완에 관해서는 행운을 비네.